안녕하세요. TV박서방입니다. 2022년 5월 20일 입고 예정 상품 안내드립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수량의 재입고 상품들이 들어옵니다. 특히 지난 4월 22일과 29일 2주간 들어왔던 HG와 MG 등급의 재입고 상품들 중 이번 20일 재입고를 통해 다시 한번 들어오는 것이 있어 지난번에 구매하시지 못했던 상품이 있다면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TV박서방의 입고 목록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변경된 사항에 대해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공지해 드릴게요. 지난번까지의 입고 목록 영상에서는 박서방 대전본점 블로그에 입고 안내 게시글이 올라가면 재입고 상품을 판매하기 시작한다고 안내드렸지만 이제는 게시글 업로드 여부와 상관없이 입고 후 판매 준비가 완료되면 즉시 판매를 시작합니다. 또한 입고가 되어 판매를 시작하는 금요일과 토요일은 입고 후 판매 준비로 인하여 전화문의 응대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전화를 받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살펴보러 가볼까요? 반다이 프라모델 2022년 5월 20일 입고 예정 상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신상품입니다. HG 144분의 1 슈발베 커스텀 시클라제기, 100분의 1 풀 메카닉스 레이더 건담, 30미니 미션즈 가르도노바 브라운, HG 게슈펜스트, 반다이 스피리츠 파츠 세퍼레이터, 포케프라 컬렉션 퀵 나몰빼미, HG 72분의 1 메일레스 조간 카이가 입고됩니다. 이어서 재입고 수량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G 18종, RG 1종, MG 11종, SD 14종, 메가사이즈 1종, 기타프라 22종, 총 67종이 입고됩니다. 2022년 5월 21일 발매하는 신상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G 144분의 1 슈발베 커스텀 시클라제기가 1600엔으로 발매됩니다. 지난 4월 23일 발매한 HG 아스모데우스와 마찬가지로 기동전사 건담 철혈의 오펀스 우르드헌트에 등장하는 기체죠. 리어 스커트의 버니어 블럭은 탈착이 가능하며 이축으로 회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징적인 무기인 핸드건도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포즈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신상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00분의 1 풀 메카닉스 레이더 건담이 5,000엔으로 발매됩니다. 풀 메카닉스는 mechanical한 디자인을 추구한 고밀도 디테일과 조립 편의성을 양립하는 것이 특징이며 이번에 풀 메카닉스 시리즈에서 캘러미티 건담 다음 라인업으로 출시되는 레이더 건담은 건담 시드에서 등장하며 부스티드맨 3인방 중 한 명이 탑승하는 기체입니다. 슬라이드 기믹과 가동축 연장에 의해 모빌 수트에서 모빌 아머 형태로 부품 교체 없이 변형할 수 있고 캘러미티 건담의 탑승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무장인 묠니르는 단순 리드선으로만 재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묠니르의 가시 부분을 돌리는 것으로 안으로 감아 넣을 수 있는 내부 수납 기믹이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HG 게슈펜스트가 4,000엔으로 발매됩니다. 슈퍼로봇 대전 OG에서 퍼스널 트루퍼 시리즈 중 한 기체죠. 팔, 허리, 고관절, 그리고 스커트 각 부분에 특수 가동 기믹이 있어 게슈펜스트의 다양한 모습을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무장 중 하나인 슬래시 리퍼는 페트시트로 재현했다고 하며 그 외에 뉴트론 빔과 스플릿 미사일, 플라즈마 커터 같은 시그니처 무장들도 모두 부속되어 있고 stabilizer에는 조인트 파츠를 사용해 스플릿 미사일과 슬래시 리퍼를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HG 72분의 1 메일레스 조간 카이가 2,500엔으로 발매됩니다. 경계전기 2부에서 등장하는 기체이고 메일레스 조간의 개량기입니다. 120mm 이연장 저격포에서 45mm 회전식 장갑 기관포로 무장이 변경되었으며 장갑 뒤쪽에는 기관단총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일부의 조간과 마찬가지로 리어 스커트에는 회전식 장갑 기관포의 반동으로부터 기체를 지지하기 위한 트리거를 파츠 교환 방식으로 전개할 수 있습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30미니 미션즈 가르도노바 브라운이 1380엔으로 발매됩니다. 흉부 장갑과 긴 가동식 팔이 특징적인 기체이며 각 부의 가동성이 좋아 다양한 포징을 구현할 수 있고 지난 4월에 발매한 레베르노바와도 조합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에 발매한 기체와 옵션 파츠로 무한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포케프라 컬렉션 퀵 나몰빼미가 650엔으로 발매됩니다. 전체 길이는 약 7cm 정도 되고 다른 퀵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프라모델 초보자들도 쉽고 간단하게 조립할 수 있도록 터치게이트 방식을 채용했으며 눈 부분에만 실을 사용합니다. 한 장의 러너로만 구성되어 있어 러너를 보는 순간 완성된 모습이 떠오를 정도의 간단한 사양의 프라모델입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 신상품입니다. 반다이 스피리츠 파츠 세퍼레이터가 300엔으로 발매됩니다. 반다이 스피리츠 툴즈에서 입문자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상품으로 파츠 분리를 원활하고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수지로 성형되어 있고 단순히 핀을 꽂아 밀어넣는 것만으로도 파츠 분리가 가능하며 폴리캡을 파츠에 결합시킬 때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 이외에도 다양한 편의성을 가지고 있는 도구입니다. 부속품은 없습니다.
재입고 상품 안내드리겠습니다. HG 먼저 말씀드릴게요. HG 제간, 고크, 자쿠2 샤 전용기, 자쿠1 스나이퍼 타입, 뉴건담, 기라도가, 기라도가 레진 전용기, 퍼스트 건담, 건담 마크2 티탄즈, 내러티브 건담 C팩, 실버블릿 서프레서, 아델, GXX 제겟지, 건담 단탈리온, 건담 하지로보시, 건담 헬리오스, 건담 리브랑스 헤븐, 블레이징 건담이 입고됩니다. 다음은 MG 등급 안내드리겠습니다. MG 건캐논, 제터 건담 버전 2.0, 겔구그 버전 2.0 샤 전용기, 제스타, 기라도가, 건담 에이지1 노멀, 건담 에이지2 다크하운드, 이클리스 건담, 건담 GP01 제피랜서스, 건담 GP01 풀버니언, 건담 GP02 사이살리스가 입고됩니다. 다음으로는 RG와 메가사이즈를 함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G와 메가사이즈 각각 1종씩 입고되며 RG 에반게리온 초호기 DX 수송대 세트, 메가사이즈 48분의 1 퍼스트 건담이 입고됩니다. 다음으로 SD 등급 안내해드리겠습니다. SD EX 스탠다드 L 스트라이크 건담, 윙건담 제로 EW, 유니콘 건담 디스트로이 모드, 데스티니 건담, 비비전사 뉴건담, 하이뉴 건담, 키코신 엘가이어, 건 제네시스, 버설 라이트 건담, 킹 건담 2세, 레전드 비비 나이트 건담, 프라머 나이트 건담, 버설 라이트 건담, 나이트 슈페리얼 드래곤이 입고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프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케프라 셀렉트 시리즈 솔가레오, 루나아라, 포케프라 컬렉션 퀵, 뮤, EV 꿀잠 포즈, 따라큐, 72분의 1 A윙 스타파이터, 엔트리 그레이드 도라에몽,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앰플리파이드 베르제브몬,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가면라이더 오즈 타토바 콤보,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라보 시키나미 아스카 랑그레이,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손오공 신승수의 극이, 슈퍼 사이어인 베지트 패키지 리뉴얼 버전, 초사이어인 3 손오공 패키지 리뉴얼 버전, 초사이어인 2 손오반 패키지 리뉴얼 버전, 초사이어인 브로리 풀파워, 초파 로봇 1호 초파 탱크, 2호 초파 윙, 3호 초파 잠수함, 4호 초파 드릴, 5호 초파 크레인, 그랜드시 콜렉션 사우전드 써니호, 고잉메리호가 입고됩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2022년 5월 20일 입고 예정건을 안내드렸습니다. 최근에는 건프라뿐만 아니라 포켓몬스터, 원피스, 드래곤볼의 프라모델도 다양하게 입고되어 구매의 폭이 넓어진 것 같네요. 소량 입고되는 품목은 수량을 고정 댓글로 적어두었으니 필요하신 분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입고 예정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다음 주 입고 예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